애완동물을 기르는 사람들이 날로 늘어납니다. 애완동물은 주인에게서 사랑을 받는다는 사실 외에 주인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. 주인이 언제 어디서 태어났는지, 어디에서 경제활동을 하여 돈을 벌어오는지 모를 뿐만 아니라 알 필요도 없습니다. 하나님은 언제 어디에서 존재하기 시작하셨나요? 시편 구십 편 이 절입니다. 산이 생기기 전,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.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항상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정확히 알 수 없다는 사실이 제게는 커다란 위안이 됩니다. 하나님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면 인간의 범위를 넘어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